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곱 대접을 가지고 마지막 일곱 재앙을 담은 일곱 천사 중 하나가 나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하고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크고 높은 성곽이 있고 열두 문이 있는데 문에 열두 천사가 있고 그 문들 위에 이름을 썼으니 이스라엘 자손 열두 지파의 이름들이라. 동쪽에 세 문, 북쪽에 세 문, 남쪽에 세 문, 서쪽에 세 문이니 그 성의 성곽에는 열두 기초석이 있고 그 위에는 어린 양의 열두 사도의 열두 이름이 있더라. 내게 말하는 자가 그 성과 그 문들과 성곽을 측량하려고 금 갈대 자를 가졌더라. 그 성은 네모가 반듯하여 길이와 너비가 같은지라. 그 갈대자로 그 성을 측량하니 만 이천 스타디온이요 길이와 너비와 높이가 같더라. 그 성곽을 측량하매 백사십사 규빗이니 사람의 측량 곧 천사의 측량이라. 그 성곽은 벽옥으로 쌓였고 그 성은 정금인데 맑은 유리 같더라. 그 성의 성곽의 기초석은 각색 보석으로 꾸몄는데 첫째 기초석은 벽옥이요, 둘째는 남보석이요, 셋째는 옥수요, 넷째는 녹보석이요, 다섯째는 홍마노요, 여섯째는 홍보석이요, 일곱째는 황옥이요, 여덟째는 녹옥이요, 아홉째는 담황옥이요, 열째는 비취옥이요, 열한째는 청옥이요, 열두째는 자수정이라. 이 열두 문은 열두 진주니 각 문마다 한 개의 진주로 되어 있고 성의 길은 맑은 유리 같은 정금이더라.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리라. 낮에 성문들을 도무지 닫지 아니하리니 거기에는 밤이 없음이라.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겠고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이십이 장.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열두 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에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그들의 이마에 있으리라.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좋은 날입니다. 성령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깊은 평안과 큰 확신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드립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구 절부터 이십이 장 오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사도 요한의 시대에 고난당하는 성도와 교회들을 향하여 가장 강력하고 가장 영원한 위로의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십니다. 그것은 뭘까요? 너희들이 갈 집이 있다는 것입니다. 영원한 본향이 준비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집의 모습을, 우리가 들어갈 집을 하나님은 지금 자세하게 보여주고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지금 세상에서 고난을 당하고 있고 도미티아누스 황제의 기독교 핍박 때문에 두려움 가운데 살고 있는 성도들에게 가장 큰 위로는 지금 이 핍박으로부터 지켜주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도 우리의 이런 고난을 거쳐서 들어갈 마지막 종착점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이 우리가 갈 종착집, 우리의 마지막 집에 대한 사실을 알고 있는 사람, 하나님의 성에 대해서 알고 있는 사람들은 지금 이 땅에 있는 조그만 일들 때문에 근심하거나 두려워하거나 아귀 싸움을 한다거나 이렇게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이 아름다운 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목을 이렇게 삼았습니다. 우리가 들어갈 새 예루살렘에 대해서 알고 계십니까?
우리가 들어가야 할 새 예루살렘, 그것은 우리의 집입니다. 놀랍게도 요한계시록에서 마지막에 우리가 들어야 할 곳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도시, 뭐 이렇게 표현하기보다도 천국 이런 표현을 쓰기보다도 오히려 우리에게 새 예루살렘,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라고 표현하십니다. 이 예루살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먼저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들어갈 곳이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라는 표현을 쓰십니다. 일곱 대접을 가지고 마지막 일곱 재앙을 담은 일곱 천사 중 하나가 나와서 내게 말하여 가로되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하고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하나님의 영광이 있음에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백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다시 말해서 주님은 지금 마지막 요한계시록의 심판의 드라마 그 마지막 부분에서 예수 믿는 자가 들어가야 할 궁극적인 장소, 마지막 안식처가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다시 말해서 우리가 살 처소를 예비해 놓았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보니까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가서 너희를 위해서 처소를 예비하면, 너희가 살 집을 예비하면 너희가 내 있는 곳에 와서 살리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우리가 들어갈 집이 어디냐 하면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그 아내, 신부, 어린 양의 아내, 교회이죠. 교회가 갈 곳이 어딘가 하는 것을 지금 명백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라는 것이죠. 그곳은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곳이다. 나중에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지만 하나님의 영광이 있기 때문에 밤이 없는 낮만 있는 곳, 밝은 곳, 아름다운 곳, 특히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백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너무나 아름다운 곳이라는 표현을 이렇게 간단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부분에서 지금 사도 요한이 본 것은 우리가 들어갈 집, 신부 곧 교회가 들어갈 곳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다. 하나님은 그것을 우리를 위해 처소를 예비해 놓았다는 것이죠. 그 다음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에서는 이 거룩한 성에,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 들어갈 자들이 자격자가 누구인가 하는 것을 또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볼까요? 크고 높은 성곽이 있고 열두 문이 있는데 문에 열두 천사가 있고 그 문들 위에 이름을 썼으니 이스라엘 자손 열두 지파의 이름이라. 이스라엘 자손 열두 지파의 이름, 구약 성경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에게 속한 열두 지파의 이름들이 기록되어 있더라. 그죠?
그 다음에 보니까 동편의 세 문, 북편의 세 문, 남편의 세 문, 서편의 세 문이니 그 성의 성곽은 열두 기초석이 있다. 지금 서, 어, 어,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의 열두 문은 구약의 열두 지파의 이름이 적혀 있고 열두 기초석을 어, 기초로 해서 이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 세워졌는데 그 기초석인데 그 기초석 위에 어린 양의 십이 사도의 열두 이름이 있더라. 무슨 이야기입니까? 신약시대 주를 위해 섬겼던 열두 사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쉽게 이야기할까요? 이것은 뭘 의미할까요? 신구약을 통틀어서 하나님을 섬긴 자들이 들어가는 곳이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다. 저는 이렇게 여러분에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바로 이 사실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내 육신을 위해서, 내 명예를 위해서, 나의 부를 위해, 부귀 영화를 위해서 수고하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이 열두 사도의 이름이 적혀진 기초석, 열두 지파의 이름이 적혀진 이 열두 문, 다시 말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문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자가, 천국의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자는 이렇게 주를 섬기는 자들이다. 이 기초석 위에 하나님의 성은 세워졌고 이, 어, 주님을 섬긴 자들만이 열두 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 들어갈 수 있다. 그러니까 신부, 교회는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어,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땅에 살면서 여러분의 삶의 첫 번째 우선순위가 무엇입니까? 정말 주님을 섬기는 자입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의 이름도 열두 지파의 이름처럼, 열두 사도의 이름처럼 바로 이 기초석 위에 혹은 열두 문 위에 이름이 기록될 것입니다. 그 이야기입니다. 열두 지파의 이름, 열두 사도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 기초석 위에 이름되어 있고 열두 문 위에 이름이 적혀 있다는 것은 바로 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자들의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주님을 섬기는 자, 신구약을 통틀어서 주를 섬긴 자들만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이 바로 신부를 위해 예비한 거룩한 성새 예루살렘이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 다음으로 넘어갈까요? 그러면 이 거룩한 성 예루살렘의 크기는 얼마나 됩니까? 하고 묻는다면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해서 내게 말하는 자가 그 성과 그 문들과 성곽을 측량하려고 금갈대를 가졌더라. 그 성은 네모가 반듯하여 장광이 같은지라. 그 갈대로 그 성을 측량하니 일만 이천 스타디온이요 장과 광과 고가 같더라. 일만 이천 스타디온, 이것은 약 이천이백이십 킬로미터에 속하는 것입니다. 그 성곽을 측량하며 일백사십사 규빗이니 사람의 측량 곧 천사의 측량이더라. 그래서 이 입방체로 보면 길이와 넓이와 높이가 같다고 했으니까 길이와 넓이만 이천이백이십 킬로미터, 한 면의 길이가 이천이백이십 킬로미터니까 이걸 입방체로 따져보면, 입방체라는 것은 길이와 넓이와 그리고 높이를 다 따져가지고 세어보니까 백십억 입방킬로미터가 됩니다. 그것은 달의 크기보다 조금 작은 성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아주 쉽게 얘기합시다. 달이, 달의 크기만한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 하늘에서 내려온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거 신기한 이야기 아닙니까? 달보다 조금 작은 성. 자, 이것을 보게 될 때 사실 이렇게 되면 달보다 조금 작은 성이라고 할 정도라면 지구상에 사람들이 살지 않는 땅들도 얼마나 많은데 그 사람들이 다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산다면 달보다 조금 작은 성이면 충분히 구원받은 사람들이 들어가 살 수 있는 장소가 아니겠습니까? 사도 요한은 이 표현을 통해서 정확하게 지금 이 달의 크기보다 조금 작은 성을 묘사하기 위한 것인지 아니면 엄청나게 크다 하는 사실을 표현하고 싶은 것인지 알 수 없지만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바로 구원받은 성도들이 한자리에 모여 살 수 있는 엄청나게 큰 하나님의 처소가 우리를 위해서 예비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큰 빌라를 줄 것이고 어떤 사람은 조그만 원베드룸을 받게 될 것이고 사람마다 그 사람이 이 땅에 섬기는 그 차이에 따라서 그들이 받는 하나님의 상급과 그들의 처소도 달라지겠죠. 당연히 달라야 되겠죠. 그냥 자기를 위해서 이기적으로 살고 돈 좀 더 벌고 이 세상에서 편안하게 살기 위해서 애를 쓰다가 겨우 구원받은 사람도 똑같은 장소에 살게 된다면 그거 좀 억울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의미로 저는 받아들입니다. 자, 거룩한 성 예루살렘의 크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들어가 살만한 충분한 넓은 장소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보면 그러면 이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 짓기 위해 사용된 자재가, 건축 자재가 어떤 것인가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입니다. 성곽은 백옥으로 쌓였고 그 성은 정금인데 맑은 유리 같더라. 번쩍거리는 순금인데 유리같이 맑더라는 거죠. 그 성의, 성곽의 기초석은 각색 보석으로 꾸몄는데 첫째 기초석은 백옥이요, 둘째는 남보석이요, 셋째는 옥수요, 넷째는 녹보석이요, 다섯째는 홍마노요, 여섯째는 홍보석이요, 일곱째는 황옥이요, 여덟째는 녹옥이요, 아홉 번째는 담황옥이요, 열째는 비취옥이요, 열한째는 척옥이요, 열두째는 자정이라. 무슨 이야기입니까? 지금 우리가 이 세상에서 보석 하나 살려면 얼마나 비쌉니까? 여러분, 다이아몬드, 어휴, one carat, two carat, 값으로 따질 수 없는 엄청난 보석들이 이 거룩한 성 예루살렘, 달 크기만한 예루살렘을 치장하는 데 사용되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 땅에서 지금 보석 조그만 거 하나 사기 위해서 그거 받으면 기뻐하고 그 정도 정말 너무 작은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땅에서 그걸 추구하는 것 자체가 의미 없다는 것을 주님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그토록 사모하고 아름답다고 가지기 원하는 것, 그냥 널려져 있는 곳이 바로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다. 그곳에 들어갈 소망이 있는 자가 우리들아 소망이 아니라 바로 그 확정을 얻은 자들이다. 우리는 그 성에 들어갈 빌렛, 이, 어, 표를 이미 받은 자들이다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열두 문은 열두 진주니 문마다 한 진주요 성의 길은 맑은 유리 같은 정금이더라. 열두 문은 진주로 다 되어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투명하고 우윳빛으로 아름답겠습니까? 그 길은 정금으로 되어 있대요. 그러니까 지금 금이 뭐 금 조금 사모아서 어떻게 해볼까, 혹은 돈 좀 벌어볼까, 혹은 보석을 사가지고 치장하고 남들에게 보여볼까, 다 부질없는 일입니다. 여러분, 천국에 가면 그것이 그냥 돌처럼 그냥 흔하게 널려져 있는 것이 보석이라는 거예요. 왜 이야기를 합니까? 이 땅에서 너희들이 지금 추구하는 것이 헛된 것이라는 걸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영원한 천국에는 너희를 위해서 이십사 시간 항상 보석이 빛나고 있는 곳에 너희들은 가게 될 것이라는 이야기를 주님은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할렐루야입니다. 바로 이 열두 보석은 구약시대 이 대제사장의 흉패, 가슴패에 붙였던 것입니다. 뭔 이야기인지 아십니까? 주님을 섬기는 자는 천국에 들어가서 사모하면서 살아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땅에 보이는 그런 보석을 추구하고 구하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예비하신 그 영원한 천국의 이 열두 보석이 아주 그냥 돌처럼 흔하게 널려 있는 곳이라는 것을 인식하고 이 땅의 것에 소망을 딱 끊어버리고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라. 그러면 하나님이 너희를 위해서 이러한 처소로 너희를 인도할 것이라. 그런 이야기가 아닐까요? 저는 그렇게 받아들여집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서는 이 거룩한 성 예루살렘은 어떤 곳인가? 밤이 없는 곳이라는 거예요. 성 안에 성전을 내가 보지 못하니 성전이 필요가 없죠. 눈에 보이는 성전이 왜 필요합니까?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어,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 되심이라. 어린 양으로부터 빛이, 그 성품의 빛이, 거룩한 빛이, 어둠이 없는 빛이, 죽음이 없는 빛이, 슬픔이 없는 빛이, 다툼이 없는 빛이 막 흘러나오는데 거기에 무슨 성전이 필요합니까? 사는 것 자체가 예배라는 것입니다. 그때는 정말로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이 되심이라. 할렐루야. 바로 이런 곳에 주님은 우리를 들어가 있어 어둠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럼 아이고 밤에 잠 못 자면 피곤하겠다. 천만의 말씀, 잠을 자지 않아도 그냥 이십사 시간 기쁨이 넘치는 곳, 그러고도 피곤하지 않은 곳, 천국이다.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다. 누가 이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에 나와 있습니다. 만국이 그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랴. 뭔 이야기인지 아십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 그 만국, 그 만국은 여기서 믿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믿는 사람들 가운데 예수 믿는 사람들, 그 만국이 그 빛 가운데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더라. 무슨 이야기입니까? 하나님께 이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 들어갈 수 있는 자리에 땅의 왕들도 심지어는 자기의 영광이 있어야만 들어갈 수 있고 영광이 없으면 못 들어간다는 거죠. 혹은 영광의 크기만큼 들어간다는 거예요. 성문들은 낮에 도무지 닫지 아니하리니 거기는 밤이 없습니다.
낮만 항상 있다는 거예요. 밤이 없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오겠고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한 자, 이 땅에서 주를 섬기는 자들이 말이, 어, 자들이 그들이 받은 그 영광. 여러분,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누가복음 십구 장 십일 절 십삼 절까지 보니까 므나의 비유를 하셨습니다. 한 므나 받은 사람, 열 므나 받은 사람, 그죠? 다섯 므나 받은 사람, 각 사람마다 므나를 받았는데 그 므나로 하나님께 다시 그 사역을 통해서 이 므나를 남긴 자들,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 태어날 때부터 혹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주신 은사와 그것을 가지고 주를 섬긴 자들은 그 영광을 가지고 주님의 성에 들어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나는 은사가 없다, 나는 주를 능-, 섬길 능력도 없다, 뭐도 없다 불평하지 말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은사를 귀중히 여기고 그것을 가지고 섬겼을 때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 들어갈 수 있는 여러분 자신의 영광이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내가 받은 하나님의 은사가 뭔지를 알기 때문에 내가 천국에 가서 누릴 영광도 저는 어느 정도 짐작이 갑니다. 말씀을 증거하는 이 은사, 이것으로 말미암는 영광 크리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그것을 소망 가운데 바라보며 이건 아무와도 타협하지 않고 저는 오직 이것은 생명을 걸고 지키면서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주신 은사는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꼭 저같이 되기를 원합니까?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저희 사모처럼 되기를 원합니까? 그것도 불가능합니다. 저도 저희 사모처럼 되지 못하고 저희 사모도 저처럼 되지는 못합니다. 각자에게 주신 특별한 은사, 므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주를 위해 남길 때 우리는 그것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영광의 패가 된다는 것입니다. 영광의 어, 어, 그 티켓이 된다는 것이지요. 그것을 저는 여러분들이 꼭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다니엘서도 십이 장 이 절 삼 절에 보니까 땅의 티끌 가운데서 자는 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수치를 당하여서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한 자도 있을 것이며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각자에게 주신 은사와 부르심이 있다는 것이죠. 그걸 섬기지 못하고 그렇게 살지 못하고 그저 일상에 썩어질 무너질 바벨론을 위해 살고 있다는 것 자체가 안타까운 일 아니겠습니까? 회개해야 됩니다. 정말 깊은 회개를 통해서 우리 마음의 중심의 삶의 목적이 확 변화되지 않고는 주님이 예비하신 거룩한 성 예루살렘의 영광을 가지고 들어가 영광의 축복을 누린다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어불성설입니다. 이십칠 절에 보니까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혹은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일 뿐이니라. 이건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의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 들어갈 수 있는 자는 생명책에 기록된 자이다. 그 이름이. 다시 말해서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이지만 그런 자들은 거짓말하지 않고 가증한 일을 하지 않고 속된 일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 믿으면서도 내 이익을 위해서 거짓말을 밥 먹던 처럼 한다. 이거 정말 믿은 사람인지 정말 구원받은 사람인지 의심이 간다는 생각도 저는 이 본문을 읽으면서 하게 됩니다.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 뿐이라. 그들만 하나님의 영광의 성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 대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마지막 부분은 이십이 장으로 넘어갔을 때 일 절부터 오 절까지 해서 이 거룩한 성 예루살렘은 생명이 넘치는 곳이라는 거예요. 죽음이 넘치는 곳, 다툼이 넘치는 곳, 어둠이 넘치는 곳, 긴장과 스트레스가 넘치는 곳이 아니라 생명이 넘치는 곳이라는 표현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또 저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 강물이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쫙, 이 거룩한 성 예루살렘의 길 가운데로, 길이 여러 가지 갈래 있지 않겠습니까? 그 길 가운데로 물이 생명수 강이 막 흐릅니다. 그 물을 마시면 그 몸이 다시 살아납니다. 그래서 영원히 사는 거예요. 길, 어, 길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이 나무에 생명나무가 있습니다. 열두 가지 실과를 맺히되 달마다, 매달마다 그 실과를 맺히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물을 소성하기 위하여 있더라. 실과는 우리의 양식으로 주어지고 혹시 조금 몸이 이상하거나 세포 조직이 잘못되어지면 영적 세포겠죠. 잎사귀가 우리를 소성하고 치유하는 역사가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다시 저주가 없음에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터요 그의 이름도 그의 저희 이마에 있더라. 저주가 다시는 없다. 왜? 어린 양의 보혈의 피로 우리는 저주에서 축복으로 옮겨졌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 보좌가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기 때문에 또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고 얼굴을 보고, 보고 살고 있기 때문에 영광의 빛 가운데 살고 있기 때문에 도저히 저주는 상상할 수 없는 곳이다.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저희에게 비치심이라. 저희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저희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이 왕노릇 한다. 그럼 누구를 대상으로 왕노릇 하는가 하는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어쩌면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 우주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는데 어쩌면 예수 믿는 사람을 위해서 정말 달과 같은 유성을 만들어서 거기에 살게 해서 다른 위성들을 다스리는 왕노릇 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한번 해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그것을 믿, 믿는 것이 아니라 한번 그런 상상을 해볼 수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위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이런 영원한 천국을 예비하시고 그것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라고 표현하는데 이 거룩한 성 예루살렘은 달보다 조금 작은 크기의 어떤 유성처럼 느껴지고 그 성에 지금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거기에서 거기는 왕노릇하는 헤드쿼터라는 같은 장소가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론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들어가야 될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을 여러분은 알고 있습니까? 오늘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거예요. 먼저는 우리가 들어갈 곳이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라는 이야기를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하고 있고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해서는 하나님을 섬긴 자들이 들어가는 곳이라는 의미에서 열두 지파 열두 사도의 이름이 적혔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거룩한 성의 크기는 달보다 조금 작은 크기라는 표현을 지금 사도 요한이 하고 있고, 거룩한 성에는 낮과 밤이 있느냐 할 때 낮밖에 없다, 밤은 없다, 어둠이 없다. 왜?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누가 거기에 들어갈 수 있는가? 바로 자기의 영광을 가진 자, 이 땅에서 주를 위해 섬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자기의 그 은사와 부르심과 달란트를 가지고 주를 섬겼던 자들이 자기의 영광이 되어지고 그 영광을 가지고 들어갈 수 있는 영광이 마치 티켓과 같다는 것이 자기의 영광. 마지막으로 이 거룩한 성 예루살렘은 새 생명이 넘치는 곳이다. 거기는 아픔이 없고 눈물이 있고 근심이 없고 조금이라도 뭐가 생기면 바로 그, 그 강가에 있는 이 잎사귀들이 우리를 치유해버리고 매일 생명수를 마시기 때문에 우리 안에서 생명이 넘치게 되어지고 매일 생명나무 실과에서 과실을 먹게 되기 때문에 마치 에덴 동산이 회복된 것 같아요. 새 창조가 일어났습니다. 재창조가 일어났습니다. 첫 창조는 타락했습니다. 근데 이제는 에덴 동산에 있던 생명나무가 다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영원히 주님을 섬기며 살게 된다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릴까요? 이 땅에 살면서 헛된 보석을 구하지 말고 이 땅에 살면서 이 땅에서 마치 영원히 살 수 있는 착각을 버리고 이 땅에서 치유받는다고 해서 그리 기뻐할 것도 못 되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면 눈물도 없고 병든 것도 없고 근심도 없고 다툼도 없는 죽음도 없는 영원한 곳이다. 거기에 모든 아름다운 것과 모든 귀한 것들은 우리를 위해서 흔하게 준비되어져 있다. 여러분, 그것을 소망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사도 요한은 이 메시지를, 이 계시를 하나님으로부터 받고 고난당하는 도미티아누스 황제에 의해서 교회에 핍박을 당하는 성도들, 두려워 떠는 성도들에게 큰 위로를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세속주의 때문에 너무나 근심하며 종처럼 살아가는 여러분과 저에게 이 메시지를 던지고 있다는 거예요. 뭘 위해 살아야 할 것인가 정확한 관이 서야 된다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드립니다.